올 한 해도 열심히 공부도 하고 재미있게 놀다 보니 벌써 12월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연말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고 계신가요?
올해를 마무리하는 12월의 시간, 저희들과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떤가요?
여러분들의 시간을 기분 좋은 이야기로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라디오 DJ 이하진입니다.
DJ 박준일입니다. 오늘 첫 번째 나눠볼 이야기 주제는요. 너의 크리스마스를 알려줘.
나의 크리스마스를 알려줘.
이번 시간에는 가장 기억에 남았던 크리스마스 추억에 대해 게스트분들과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아마 개개인마다 다양한 추억들을 가지고 계실 텐데요. 가장 기억에 남은 크리스마스는 어땠는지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출연해주신 게스트분들 소개부터 해보겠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게스트 고은서님.
안녕하세요. 고은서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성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학년 4반 황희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학년 4반의 김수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학년 4반의 서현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서아입니다.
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여민성입니다.
모두 모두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럼 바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좋습니다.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를 보내면서 가장 즐거웠던 추억이 있으면 하나씩 소개를 해주세요. 게스트 선생님.
저는 부모님과 보내는 게 제일 행복하고 좋은 추억이었어요.
저번 연도에 부모님이랑 같이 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재작년에 크리스마스 선물로 제가 갖고 싶은 책가방을 받아서 너무 기뻤던 기억이 나네요.
저는 6살 때 큰 키즈 카페에서 놀았던 기억이 나네요. 그때 아이스크림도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정말 맛있었어요.
저는 엄마가 선물해줘서 너무 기뻤습니다.
작년에는 퍼피구조대 장난감을 갖고 새벽에 일어나서 논 게 기억나네요. 작년에는 퍼피구조대 장난감을 가졌으니 올해에는 크리스마스 선물로 캐치 티니핑 장난감을 갖고 싶네요.
저는 작년에 친구들과 논 기억이 가장 즐거운 추억인 것 같습니다.
이야, 정말 재미있는 추억들이 있네요. 저도 자전거를 샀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았어요. DJ 하진님은 어떤 크리스마스가 가장 즐거웠나요?
저는 엄마, 아빠, 언니와 트리를 꾸미는 게 제일 재미있었어요.
자, 오늘은 연말을 맞아 나의 크리스마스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게스트분들 덕분에 알차고 풍성한 방송이 되었고요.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참여해주신 소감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스트 고은서님.
정말 재밌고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재밌었습니다.
오늘 라디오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너무 재미있었어요.
오늘 여기로 초대를 해서 정말 감사하고 새로운 추억도 생겨서 정말 재밌었어요.
시간을 알차게 보내서 재밌었습니다.
뭔가 유튜브에 나온다고 생각하니 떨리기도 했고 좋았습니다.
오늘 너무 재미있던 것 같습니다.
저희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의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들의 어떤 추억을 가지고 계신가요? 크리스마스 관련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추첨을 통해 행복해랑 라디오에 출연할 수 있는 초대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기분 좋아지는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를 들으면서 저희는 또 다음으로 기분 좋은 소식, 기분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해랑 DJ 박준일,
DJ 이하진이었습니다. 둘, 셋.
우리 모두 행복해라.
1, 2, 3, 4.